그래서 이제 뭐 교사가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목이 타도록 이렇게 강의를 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학생들은 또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질적 연구자 관점에서 이해를 하자라고 하면요, 다중현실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수업의 어떤 의미라고 하는 것이 교사가 자기가 이제 열정을 가지고 이렇게 가르쳤으니까 그만큼의 어떤 결과가 나올 거라고 이제 1대1 어떤 관계로 이렇게 이제 접근하는 것이죠. 그게 굉장히 어떤 단원적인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접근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그 의미를 규정을 할 때 그 수업에 참여한 사람들이에요. 학생들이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라고 하는 거죠. 그죠? 거기에 따라서 또 천차만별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다중현실이라고 하는 게 이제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한 공간 안에 어떤 행위가 벌어지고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이제 어떤 의미를 스스로가 부여하느냐, 이것이 천차만별이고요. 그리고 의미라고 하는 거는 어떤 뭐 밖에서 이렇게 규정 짓고 <clears throat> 정해진 게 아니란 거예요. 그래서 현장에서 교수자와 학습자가 의미를 서로 교섭하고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and that therefore multiple interpretations are also possible이에요. 그래서 이런 다중 현실을 통해서 다중 해석이 또 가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on the contrary, QI does not allow a fixed and universally true reality입니다. 그래서 질적 연구자들은요, 고정되어 있고 보편화되어 있는 어떤 진실을 담은 어떤 현실, 이런 것들을 부정을 해요. 다시 말하면 교사가 열정을 가졌다고 해서 <clears throat> 모두가, 모든 학생들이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만큼의 대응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교육 현장에서 뭐 이런 예는 얼마든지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영어 교육 관련해서 이제 문자 교정 지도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피드백을 좀 많이 줘야 되는데요. 교사가 열정을 가지고 막 피드백을 주면 줄수록 학생들은 좋아할까요? 덤덤할까요? 싫어할까요? 여러분들은 1번 좋아한다, 2번 뭐 관심이 없다, 3번 싫어한다 라고 한다면 몇 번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제 가르치는 사람마다 이제 경험이 다 다를 수가 있고요. 그래서 뭐 제가 획일적으로 imposing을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이제 제 경험을 얘기하자라고 하면 영작이라고 하는 건 이제 굉장히 그 가르치는 사람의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이에요. 피드백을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영작은. 피드백 없는 영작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앙코 없는 찐빵입니다. 그리고 무슨 뭐 인천 뭐 이런 바다, 그죠? 뭐 뭐라 그러죠? 하여튼 뭐 그런 건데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사는 굉장히 열정적으로 학생들이 30명 또는 뭐 한 40명 작문 클래스에서 이제 글을 써서 주면 굉장히 뭐 눈을 반짝이면서 말이죠. 굉장히 그 피드백을 막 준비를 합니다. 30명 기준으로 해서 피드백을 좀 주려면요. 물론 이제 학습자들의 레벨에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 다를 수 있는데 중급 정도라고 한다면 좀 손이 많이 가요. 초급도 손이 많이 가는 게 사실이지만 그래서 이제 주말을 좀 헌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말 없이 이제 뭐 연구실, 그것도 이제 신분이 좀 안정이 됐을 때는 이제 자리도 구하게 되고 연구실이 있겠죠. 그죠? 뭐 연구실에서 이제 주말에 그러고 앉아 있거나 이제 신분이 좀 아직 안정이 되지 않았을 때는 연구실이 별도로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 이제 어디 커피숍 이런 데 가서 구석에 딱 앉아가지고 그 주말에 그 이제 계속 그걸 봐야 돼요. 보고 또 이제 피드백을 주는데 뭐 빨간 펜으로 막 이렇게 하면 애들이 되게 좀 거부감이 있을까봐 뭐 보라색 펜으로 해가지고 뭐 쫙 이렇게 막 예, 피드백을 주기도 합니다. 자, 이제 그런 어떤 일이 한 학기에 한 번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관련 문헌에 따르면 한 학기에 한 네 번 정도요. 이렇게 이제 발달 단계를 조금 모니터링을 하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연구자들의 어떤 제언에 따라서 그렇게 피드백을 계속 준다고 가정을 하면, 실제로 그 교사 입장에서는 정말로 그 끔찍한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주말을 헌납해야 되고요. 이게 저 가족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기 너무 몰입하면 <clears throat> 뭐 그 교사는 어떤 정당성을 얻게 되겠지만 전혀 특히나 이제 가족들한테 외면당하고요. 뭐 가족들하고 멀어지고 이런 경우는 다반사라고 봐야 돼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너무 그 피드백에 몰입하다 보면 그 집이 이사를 가는 날인데 그 언제 가는지를 몰랐어요. 그날 또 하필 피드백 줘야 돼가지고 어느 날처럼 이제 새벽같이 이제 집을 나서 가지고 밖으로 나와서 이제 장소를 잡은 다음에 이제 계속 읽고 줄 긋고 그 다음에 피드백을 줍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에 집으로 가요.
갔더니 집에 아무도 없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이사 갔어요, 이사. 그래서 분명히 이제 이사 간다는 얘기를 집에서 했을 텐데, 여기 이제 피드백 이쪽에 너무 몰입하다 보니까 그걸 깜빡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전화를 불이 나게 해가지고 거의 뭐 한 새벽 2시 정도 전화를 이제 불이 나게 해가지고 당신 어디 있냐라고 하면 그렇게 반가운 소리가 나오지는 않겠죠. 이런 어떤 일련의 과정들을 거쳐가지고 이제 피드백을 한 걸 가지고 수업 시간에 학생들을 나눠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가장 어떤 대표적인 오류가 이런 것들이 있다고 이제 설명을 해요. 뭐 학생들은 굉장히 열심히 듣는 듯 합니다. 수업이 끝나고 이제 밖으로 나갔는데요. 복도에 제가 조금 전에 줬던 그 피드백 용지 있지 않습니까? 그게 막 구석구석으로 막 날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화장실을 들렀는데 뭐 화장실에도 뭐 그런 것들이 막 여기저기 널브러져 있습니다. 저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요? 그래서 좀 입장도 다르고요. 그리고 어떤 단계도 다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르치려고 하는 학생들이 뭐 교사가 열정을 가지고 막 피드백을 막 주고 계속 이렇게 모니터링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appreciative 하는 학생도 물론 있을 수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학생들도 있다는 거죠. Written corrective feedback, 문자 교정 지도 같은 경우에 이런 어떤 그 교수법이라고 하는 것이 행해지는 현장에서 그것을 학생들이 각자 어떤 의미를 갖느냐라고 하는 것을 늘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쪽에 그러니까 교수자가 어떤 자기 관점을 주입하고 내가 이렇게 열정을 가졌으니까 당신들도 열정으로 화답하라 라고 하는 어떤 그런 식의 어떤 도식화된 어떤 틀이 아니고요. 뭐 일단 학생들이 왜 저러는 건지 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왜 피드백을 줬는데 그리고 이제 그걸 또 수업 끝나고 나서 꼼꼼히 보라고 했는데 보지 않느냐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피드백을 학생들이 다시 받아가지고 이게 꼼꼼히 어떤 오류가 문제인지 이런 것들을 보는 거는 정말 중요한 어떤 절차입니다. 그걸 봐야만 awareness죠, 그죠? 어떤 자각 능력 같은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교사가 그게 대해서 뭐 숙제를 내 가지고 피드백을 준 걸 받아서 다시 고쳐가지고 내라든지 이런 어떤 장치가 좀 후에는 마련이 됐는데 그때는 이제 그런 것들이 제가 이제 열정이 너무 앞서고요. 그리고 이제 학생들이 좀 잘 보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의 그런 반응에 대해서 굉장히 화가 났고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이제 스스로를 좀 물어보는, 이게 누굴 위해서 이 문자 교정 지도를 이렇게 계속 해야 되는 건지, 집에서는 집에서대로 왕따 되고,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는 말이죠. 그렇다고 해서 뭐 특별히 문자 교정 지도 이런 쪽으로 하고 있는 사람한테 이게 이제 다른 과목입니다. 다른 과목으로 가서 강독이라든가 뭐 청취라든가 뭐 이런 과목은요, 그냥 그 수업 시간에 그냥 뭐 dictation 좀 훈련도 많이 시키고, 또 읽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이제 교사가 이제 주도가 돼가지고 읽고 뭐 학생들은 이제 수동적으로 따라오는 어떤 패턴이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이제 열중하는 그게 다일 수 있어요. 근데 문자 교정 지도, 글쓰기를 좀 잘 지도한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뭐 완전히 장외 게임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교사가 희생도 따르고요. 그 자기 나름대로 굉장히 준비도 많이 해야 됩니다. 수업 준비도 해야 되지만 또 학생들 그 피드백에 대해서, 작문 그 피드백에 대해서 계속 한 주 단위로 해가지고 작문 받자마자 그 다음 시간에 이제 나눠줘야 돼요. 그리고 학생들하고 또 계속 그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떤 메커니즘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중현실입니다. 다중현실을 인정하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모두 교사가 어떤 걸 설정했을 때 이것을 반드시 따라온다라고 전제하고, 안 따라오면 이제 막 화를 내고 말이죠. 막 어떤 식으로 복수하고 말 거야. 막 그러고 이제 다양한 어떤 복수 방법을 계획하고 이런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것이 아니고, 생각이 다를 수가 있죠. 그죠? 입장이 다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이제 학생들 나이대를 생각을 해보면 뭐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교육자와 비교육자 이렇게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픈되어 있다라고 한다면 이제 this is what QI views as reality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질적 연구자들이 이제 규정하는 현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